사랑하고 존경하는 원주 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방송이 나가는 곳은 강원도 교육감 후보 신경호 후보 홍보 차량에서 여러분께 방송을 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저희 잠시 동안 소란스럽게 하는 것을 양해를 구하면서 왜 우리가 강원도 교육감 후보 신경호를 선택해야 하는지를 우리 함영우 본부장님을 통해서 여러분 희망 메시지를 듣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함영우입니다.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존경하는 원주 시민 여러분, 지난 십이 년 전교조에 의해서 강원도 교육이 전국 학력평가 꼴등을 하였습니다. 지난 십이 년 전교조가 잘못된 역사 교육을 아이들에게 시켜서 아이들이 평생 잘못된 역사관을 갖고 살아야 합니다. 참 불행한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존경하는 원주 시민 여러분, 보수 후보 신경호가 지난 십이 년 전교조가 망가뜨려 놓은 강원 교육을 다시 일으켜 세웁니다. 아직도 교육감 후보를 선택하지 못하셨다면 강원 교육을 가장 신경 쓸 후보 신경호를 꼭 기억해 주십시오. 신경호가 강원도 교육감이 되면 원주에 해야 할 일들이 많이 있습니다. 원주 기업도시에서 시내까지 통학하는데 두 시간 이상이 걸립니다. 신경호가 교육감이 되면 바로 통학버스 개통하도록 하겠습니다. 존경하는 원주 시민 여러분, 원주는 기업도시와 혁신도시가 있습니다. 많은 인재들이 필요로 합니다. 우리 신경호가 교육감이 되면 글로벌 기업에 맞는 기업형 마이스터 고등학교를 신설하도록 하겠습니다. 존경하는 원주 시민 여러분, 교육은 백년지 대계라고 하였습니다. 우리 아이들에게 잘못된 역사를 가리킨다면 아이들은 평생 잘못된 역사관을 갖고 살아야만 합니다. 우리 국가의 미래도 어렵고 힘들어집니다. 존경하는 원주 시민 여러분, 전교조가 망가뜨려 놓은 강원 교육을 일으킬 후보, 가장 신경 쓸 후보 신경호가 지난 십이 년 전교조가 무너뜨려 놓은 강원 교육을 반드시 다시 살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최영숙 교수님에게 마이크를 넘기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고 존경하는 원주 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신경호입니다. 여러분들이 선택해야 할 강원도 교육감 후보 신경호입니다. 여러분, 우리 강원도의 교육이 무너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참교육을 만들어낼 수 있는 바른 사회와 바른 교육을 정책을 펴서 잘 만들어낼 수 있는 신경호가 나타났습니다. 도전장을 냈습니다. 강원도 교육감 후보 신경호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교육감 후보는 정당이 없습니다. 알고 계시는지요? 정당이, 정당이 없기 때문에, 여러분 기호도 없기 때문에 우리 유권자 여러분들께서 신경 써서 신경호라는 이름을 기억하셔야 유월 일일 날 투표장에 가시면 여러분의 소중한 한 표 한 표를 신경호를 찍어줄 수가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순간의 선택이 백 년의 교육을 바로잡을 수가 있습니다. 삐뚤어진 교육, 바로 신경호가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미래로 도약할 수 있는 올바른 참교육을 만들어 가겠습니다. 여러분, 그러려면 우리 유권자 모두가 강원도인 여러분들이 신경호를 선택해 주셔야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여러분들이 경호라는 신경 써서 신경호라는 이름을 꼭 기억하셨다가 투표장에 가시면 그랬지, 남부시장 앞에서 신경호, 그래 교육감은 신경호야, 경호를 찍어야 해. 우리 유권자 여러분, 여러분들이 신경 써서 꼭 신경호를 선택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우리들의 자녀 올바른 교육을, 역사가 왜곡되지 않는 그러한 교육을 위해서 여러분 신경호 신경 써서 여러분 신경호를 기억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방송이 나가는 곳은 바로 신경호, 여러분 신경호입니다. 여러분께 신경호라는 이름을 이렇게 호소드리는 것은 어떤 정당도 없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또한 기호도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머릿속에 신경호라는 이름을 기억하셔야 신경호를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부탁드리겠습니다. 신경호 강원도 교육감 후보 신경호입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